뽑아서 눌러서! 두 번째 준비 자세, 잡는 것까지 했습니다. 잡고 이제 기본 준비 자세, 우리 씨큐씨 포지션 기본 자세 했죠. 기본 자세에서 오른손을 <clears throat> 그대로 잡으면 됩니다. 그대로 잡으시고 잡으시고 그대로 타격을 하기 때문에 어깨 위로 올라가요. 이게 기본 자세 끝이에요. 여기서 이제 휘두르면 타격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좋습니다. 자, 잡고 기본 자세에서 뽑았습니다. 어깨 위에 여기까지. 요게 기본 자세입니다. 내가 타격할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레디 자세에 되는 거죠. 레디로 하게 되면 지금 이제 삼단봉 레디로 하면 레디는 이 자세로 오는 거예요. 기본 자세는 아까 우리 씨큐씨 포지션이었고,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진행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holster! 자, 기본 자세. 자, 하이 프로파일 하고 위협하면 뽑고 눌러서 하고 어깨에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제 타격 직전까지 가는 거예요. 타격하기 직전. 자, 정말 위협! 눌러서! 눌러서 하고 어깨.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어, 이제 타격할 거예요. 어, 이거 세 번만 더 해볼게요. 홀스터! 그래서 뽑아서 눌러서! 자, 기본 자세. 정말 위협!
눌러서!
네, 좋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돌리지 않습니다. 가슴 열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 했던 이 자세에서 그대로 삼단봉만 얹은 거예요. 우리가 이걸 타격하려고 습관적으로 어깨를 들고 팔을 들어 올려서 마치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 자세 하지 않습니다. 실내에서 사용하려면 이게 막 걸리고 그래서 내려서 가볍게.